안녕하세요. 오늘은 나이가 들면서 특히 조심해야 할 질환, 바로 당뇨병과 초기 증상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. 혹시 아래 증상 중 몇 가지가 있었는지 확인해 보세요. 우리 몸은 혈액 속 에너지원인 당을 세포로 보내주는 인슐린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시스템에 문제가 생기면 혈당이 높아지고 몸이 힘들다는 신호가 나타납니다. 그 신호가 바로 초기 증상입니다. 첫 번째, 이전보다 훨씬 자주 목이 마르고 물을 많이 마시게 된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. 혈당이 높으면 몸이 수분을 많이 배출하기 때문에 갈증이 커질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화장실을 자주 가고 특히 밤에 자주 깨는 경우도 주의해야 합니다. 혈당이 높으면 소변량이 늘고 탈수가 생기기 쉽습니다. 세 번째, 이유 없이 피곤하고 무기력하다면 당이 제대로 에너지원으로 쓰이지 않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충분히 쉬었는데도 몸이 무겁다면 체크가 필요합니다. 네 번째, 눈이 자꾸 흐려지거나 책을 보기 힘든 경우도 있습니다. 혈당이 높으면 눈의 시야가 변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작은 상처가 잘 낫지 않거나 피부나 잇몸이 자주 붓고 감염이 반복된다면 혈당 때문에 면역과 혈관 기능이 영향을 받았을 수 있습니다. 특히 오십 대 후반 이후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. 나이가 들수록 대사 기능과 혈당 조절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. 평소와 조금 다르다고 느껴질 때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. 만약 이런 증상이 있다면 가까운 병원이나 보건소에서 혈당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. 정상 수치라도 정기적으로 혈당, 혈압, 콜레스테롤을 점검하고 단 음식과 과도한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며 가벼운 운동과 규칙적인 식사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작은 변화도 놓치지 않고 확인하는 것이 건강관리의 핵심입니다. 요즘 피곤하거나 물을 자주 마시고 눈이 예전만큼 잘 안 보인다면 당뇨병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놓치지 말고 미리 점검하세요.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도 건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